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비트코인이 최근에 일억을 넘어서고 나서 이렇게 좀 안 좋은 흐름을 보이다 보니까 좀 걱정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 오늘 영상에서 메이저 코인들하고 좀 시총이 높은, 그리고 거래대금이 높은 좀 알트코인들, 이런 코인들 좀 타점 좀 잡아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어디에서 좀 매수를 해야 좋은 수익을 좀 챙겨갈 수 있는지 이런 영상을 준비해 봤으니까요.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삼월 십구일 오후 한 시 오십팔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는 잘 모르겠는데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제 실시간으로 이렇게 영상을 좀 찍고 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좀 감사하겠고요. 자, 일단 이런 내용이 좀 나왔더라고요. 자, 채굴자 비트코인 보유량 삼 년 만에 최저를 기록하고 있다. 좀 이런 내용이 좀 어떻게 보면은 좀 부정적인 요소가 좀 강하긴 합니다. 자, 왜냐면은 내가 비트코인을 들고 있어요. 비트코인 단기 투자자들은 올라가면 매도하겠죠. 그런데 장기 투자자들은 올라가더라도 안 파는 투자자들 정말 많습니다. 비트코인이 일 차 반감기 때 엄청난 상승 보이고 계속 내려왔는데도 이때 오히려 물량을 담고 또 올라갈 때도 매도를 안 하다가 다시 한번 내려오고 나서 이제 일억을 들어서니까 이제 일억을 넘고 나서 이런 좀 하락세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는 있겠는데, 어, 이제 채굴자들의 비트코인 보유량이 삼 년 만에 최저를 기록한다는 것 자체가 그만큼 뭐 채굴량도 좀 줄어든 것도 맞겠지만 그만큼 매도세가 좀 강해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매도세가 좀 강하게 나온다라는 것 자체가 상당히 좀 부정적인 요소가 강하다, 좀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리고 이런 내용도 나왔더라고요. 이티에프 전환 후 가장 큰 유출됐다. 자, 육 점 사억 달러 정도 되는데, 자, 이 자금이 거의 일 조 정도에 좀 육박하는 그런 수준이기 때문에 이 물량이 계속해서 좀 유출이 된다라고 친다면은 어떻게 될까요? 채굴자들의 물량도 압박이 상당히 강해지고 있죠. 그리고 비트코인도 이렇게 순 유출이 되게 된다라고 친다면은 결국에 매도 압박은 조금 더 강해질 수 있다. 좀 이 점은 염두에 두시면서 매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물론 일억을 넘어섰으니까 이제 이억까지 가는 데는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릴 것 같진 않습니다. 하지만 뭐다? 반감기 이후로는 변동성이 엄청나게 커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염두에 두면서 매매를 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뭐 비트코인이 엄청나게 폭락을 할 것이냐? 저는 뭐 그렇게 보고는 있진 않습니다. 왜냐면 지금까지 올라왔을 때 그만큼 자금력이 엄청난 투자자들이 많이 들어온 상황이라는 거고, 그리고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에는 채굴량이 상당히 줄어들기 때문에 이런 반감기 속에서 공급량이 줄어들게 되면서 결국에 수요가 늘어난다라고 친다면은 결국에 가격 상승은 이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반감기 전에 내려오게 된다라고 쳤을 때는 오히려 매수의 기회를 좀 잡아볼 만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감기 이전까지는 일단 비트코인이 일 차 폭등이 좀 나와줬기 때문에 다른 알트코인들로도 한 번씩 매매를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좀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비트코인 한 팔천만 원에서 칠천사백만 원 정도 이 구간 지켜주면은 좀 반등세가 강하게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물론 지금 구간에서 바로 떨어질 것이냐 아니면 좀 횡보하다가 떨어질 것이냐 어떻게 될지 모르죠. 횡보하다가 다시 오를 수도 있는데, 만약에 이런 가격대를 지켜준다라고 친다면 비트코인의 상승은 이억에서 삼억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을 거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가격대를 지켜주는지 잘 지켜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래서 오늘 거래대금 상위 종목들로만 해가지고 타점을 어디로 잡아야 될지 좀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일단 솔라나입니다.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엄청나게 말씀드렸던 자리가 이런 자리였습니다. 이월달 그리고 일월달에 십삼만 원대 아니면 십오만 원대 이 수준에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뭐 이 가격에서 잡았으면은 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좀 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수익을 좀 챙겼으면 좀 좋겠다라는 마음에 이런 타점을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 좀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보조지표를 좀 설정하면서 이렇게 좀 매매에 좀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을 가지고 와봤어요. 기본적으로 이 지표를 들어가셔가지고 지표 설정을 한 다음에 수치값을 좀 바꾸면 되는데, 일단은 저만 좀 적용해보고 매매가 정말 잘 먹히는지 한번 보고 나서 좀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수치값 한번 알려드릴 테니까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솔라나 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타점이 십팔만 칠천 원 그리고 십육만 오천 원인데 이게 일 차 매수 그리고 이 차 매수 가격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까지 떨어질까라고 했을 때 저는 가능성이 좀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솔라나 코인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차트를 좀 보시게 되면은, 자, 단기적인 타점에 있어서는 이때 거래량이 터졌잖아요. 이때 삼월 십오일 날 거래량이 터지게 됐는데, 이 캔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중간값부터 시작해서 이 십오일선이 올라오게 된다라고 쳤을 때에는 그 구간에서는 한번 단기적인 반등을 노려볼 만하지 않을까 싶어요. 오히려 십오일선 이탈하고 나서 그때 저점을 잡고 올라온다라고 친다면 제가 봤을 때는 십에서 이십 퍼센트의 단기적인 수익은 충분히 챙길 수 있을 거다라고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타점도 한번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리플인데, 리플은 참 타점 잡기가 어려워요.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구간이 이런 구간이었었는데 타점이 막 애매하긴 합니다. 애매하긴 한데, 아, 근데 리플은 정말 그 타점을 정말 모르겠어요. 이게 에스이씨 소송 관련해서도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 이슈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오르는 것도 있고, 아니면 최근에 리플 밈코인이 나와가지고 같이 오르고 있는 그런 흐름을 보이다가 오늘 비트코인이 좀 내려가다 보니까 같이 좀 내려가고 있는데, 자, 보조지표를 활용해서 좀 보시게 되면은 리플 같은 경우에는 팔백육십 원대에서부터 칠백팔십칠 원 이 사이에서는 좀 매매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물론 이때 타점이 한번 내려오긴 했었는데 여기서 정말 짧게 딱 찍고 올라갔기 때문에 타점을 잡기란 어려웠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런 구간이 내려오게 된다라고 쳤을 때에는 이런 구간에서 분할 매수 조금씩 하시게 되면은 비트코인이 다시 반등이 나온다. 이러면은 같이 좀 수익을 낼 만한 코인이다 라고 생각은 들지만 지금 타점에서 다른 알트코인들, 리플은 시총이 무겁잖아요. 리플은 좀 시총이 무겁기 때문에 이런 리플 코인보다는 다른 시총이 낮은 코인들로 공략을 해보자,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이 타점은 팔백육십 원부터 시작해서 칠백팔십칠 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코인으로 시바이누인데요. 자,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엄청나게 올랐죠. 최근에 얼마나 올랐냐면은 자, 단 며칠 만에 사백 퍼센트가 올랐었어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봤을 때 사백 퍼센트가 올랐었는데 너무 단기적으로 많이 오르다 보니까 이러한 상승 속에서 추가적인 상승을 노리고 들어갔다. 이러면 그냥 돈 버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차라리 눌릴 때마다 좀 매수를 해서 오히려 그런 타점을 좀 잡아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자, 시바이누는 기본적인 차트로 봤을 때는 타점을 정말 잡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뭐 시간봉이나 아니면 분봉 보면은 좀 타점을 잡을 수는 있겠는데 이 보조지표를 활용했을 때는 엄청나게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이 가격부터 시작해서 여기 보조지표에 나오는 가격까지 떨어지려고 한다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현재 가격보다 절반이 좀 떨어져야 된다라는 건데 이 가격까지 내려올 수는 있긴 하겠지만 반감기 전 아니면 반감기 이후에도 이 가격이 오기란 조금은 어려울 것 같아요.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기 때문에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는 네 시간 봉으로 한번 보면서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시간 봉 차트 흐름을 보게 되면은 지난 사백 퍼센트가 오르기 전에 일 차적으로 이 매물 구간이 영 점 영삼 원이었죠. 이 구간까지 내려오면 오히려 이런 구간 밑에서부터는 천천히 담아볼 만합니다. 단지 영 점 영삼 원 왔다라고 해서 내가 백만 원 투자할 거 백만 원 다 넣는 게 아니라 천천히 매수하시면서 제가 봤을 때는 영 점 영이오 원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좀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매수 밴드를 좀 크게 열고 이런 가격 안에서 매매를 해보시면서 분할 매수 천천히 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코인으로 니어 프로토콜인데 이게 왜 거래대금 상인지 잘 모르겠네요, 저는. 자, 시가총액이 구 점 육조 원이기 때문에 좀 무거운 코인이기도 합니다. 게다가 이월달 대비해서 거의 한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가 오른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바로 들어간다. 물론 제가 늘 말씀드리는 이 십오일선 반등, 이 반등을 봤을 때는 충분히 가능성이 높은 자리다. 일 차 매수하기 좋다라고 말씀은 드리고 싶은데 지금 비트코인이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게 되면 이런 기술적인 흐름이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당장 반등을 노리고 들어가기보다는 좀 흐름을 보면서 비트코인이 반등하나 아니면 비트코인 관련 호재가 나오나 이런 내용을 보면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보조지표를 활용해서 보시게 되면은 너무 터무니없는 가격 밑으로 좀 내려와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천팔백 원부터 오천 원인데 물론 내려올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현재 가격부터 시작해서 약 사십육 퍼센트가 빠져야 된다라는 건데 이 보조지표를 활용했을 때에는 좀 많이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기본적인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일단 거래대금이 터진 자리, 이런 구간이죠. 이때 거래량이 좀 많이 터졌었는데, 자, 이런 거래대금이 터진 자리, 이런 자리에서 종가의 선을 긋고 다음 한 번 더 종가의 선을 긋거나 아니면 이런 음봉, 여기 보이실 텐데 음봉의 종가에 선을 긋고 보시게 되면은 이런 구간 안에서는 단기적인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거는 뭐 기법적인 부분이라 자세하게 설명드리기에는 지금 영상에서는 좀 설명드리기 어렵고 제가 좀 더 세밀하게 분석 드릴 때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트레이딩 뷰로 보시게 되면은 가격이 얼마냐면은, 자, 여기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구천이백칠십 원부터 시작해서 칠천칠백 원까지 이런 구간 밑으로 내려왔을 때에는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삼 차 매수 이렇게 진행해서 분할 매수로 한 다음에 올라왔을 때 단기적인 수익을 챙기시면 된다라는 건데, 제가 늘 말씀드리죠. 반등이 어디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내가 뭐 만약에 백만 원을 매수한다라고 치면 일 차 매수할 때 삼십삼만 원 매수했다가 이 차 매수할 때 또 삼십삼만 원 이렇게 매수하시면 된다라는 건데, 자, 그런데 내가 칠천칠백 원까지 기다리려고 했어요. 삼 차 매수까지 기다리려고 하다가 반등이 나오기 시작하잖아요. 그럴 때 이 육십육만 원이라도 매수를 해놔야 십 퍼센트 수익 내서 육만 원이라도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건데, 하나도 매수를 못하고 그냥 반등하는 거 지켜보다가 수익을 못 내는 것조차도 이런 시장에서는 손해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런 타점에서는 분할 매수하셔서 천천히 수익을 쌓아가는 전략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가격 잘 기억해 주시면서 니어프로토콜 홀더분들 아니면은 고점에 물리신 분들도 이런 타점에서 한번 추가 매수 한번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발란체 코인인데요. 자, 아발란체 코인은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장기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작년 시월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봤을 때는 약 칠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라는 건데, 그만큼 상승이 크면 뭐다? 조정폭도 상당히 커질 수가 있겠죠. 그런데 긍정적인 요소가 뭐냐면은 이런 고점을 뚫어줬을 때 거래량이 급격하게 늘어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작년 대비해 가지고 거래량이 많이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추가적인 조정이 나오면 오히려 이 아발란체 코인은 담아볼 만하지 않을까 하는 코인 중에 일 순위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시가총액도 이십구조 원 상당히 좀 크기 때문에 큰 수익을 보기보다는 좀 다른 알트코인들 뭐 살 게 없다, 좀 살 게 안 보인다라고 했을 때 아발란체 코인으로 한번 매매를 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니어프로토콜 말고 아발란체 타점을 보시게 되면은, 아, 이 타점도 참 아쉬워요. 제가 보조지표를 일단 활용한다라고 해서 이렇게 좀 준비해 봤는데 생각보다 좀 낮은 가격에 위치해 있죠. 현재 가격부터 시작해서 약 삼십 퍼센트 정도가 빠져야 되기 때문에 이런 보조지표들은 좀 장기적인 타점에서 좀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일단 공부 중이고 지표 설정도 좀 하고 있는데 궁금하신 분들 아까 말씀드렸듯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수치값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발란체 코인도 뭐 이런 타점을 많이 기다리기보단 단기적인 타점이 중요하잖아요. 현재 시점에서 수익을 보려면. 그래서 일단 이십오 일선이 올라오게 됐을 때 그런 반등이 나오기 전에 한번 이탈하고 나서 그때 한번 일 차 매수하는 타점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이 양봉을 봤을 때 이걸 하나라고 생각하게 되면은 이 하나를 반으로 나눕니다. 반으로 나누게 되면은 한 칠만 원대가 나오죠. 자, 그렇다는 건 여기에서 일 차 매수를 일단 진행하고 나서 내려왔을 때는 칠만 원대, 이 가격대 수준까지 내려왔을 때에는 좀 매매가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발란체 코인은 내려오게 된다라고 쳤을 때는 이런 구간 십오 일선 이탈했을 때 한번 매매하고 칠만 원대 내려왔을 때 이 차 매수해가지고 평균 단가를 한 칠만 사천 원 정도 이 수준으로 맞추셔서 좋은 수익을 한번 챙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내려가게 됐을 때는 리스크 관리는 잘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다음으로 거래대금이 높은 게 피스네트워크인데, 아, 신규 상장이라 제가 봤을 때는 좀 노려보시는 게 좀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추가적인 상승도 나올 수 있는데 좀 나중에 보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플레이댑 같은 경우에는 거래 지원이 종료될 예정이기 때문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스크네트워크 코인인데요. 아, 이 코인은 어, 올라갈 가능성은 조-, 정말 높습니다. 왜냐하면 거래량이 많이 터졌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올라올 때 거래량이 많이 터졌기 때문에 올라갈 가능성은 높은데, 제가 봤을 때는 차트가 좀 많이 더럽죠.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왔다 갔다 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고점에 물리게 되면 엄청난 하락을 맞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스크 네트워크는 올라갈 가능성은 높지만 타점은 잡아드리지 않고 좋은 코인 중에 하나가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더리움 코인인데요. 아, 일단 이더리움 코인은 좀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이 하락 추세가 좀 깊어지고 있죠. 이 하락 추세가 언제 끝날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십오 일선을 이탈하고 나서 오백만 원이라는 그 기념적인 가격을 이탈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내려간다라고 쳤을 때는 육십 일선까지는, 아니죠. 오십 일선입니다. 이 초록색 선은 오십 일선까지는 한번 기다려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이 가격대가 내려오거나 횡보를 하게 되면 한 오십 일선이 사백오십만 원 정도에 위치할 것 같은데 이 사백오십만 원을 한번 지켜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보조지표를 활용해서 보시게 되면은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금 일 차 매수 타점이긴 하네요. 저도 아까 좀 보다가 좀 까먹었었는데, 자, 일 차 매수 가격 오백삼만 원대, 오백삼만 원대니까 지금부터 매매가 가능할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백오십만 원, 오십 일선이죠. 오십 일선 그 가격대까지는 좀 기다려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자, 만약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 하면은 사백삼십오만 원, 이 구간에서 이 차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는 건데, 자, 만약에 제가 말씀드린 일 차 매수 가격대에서 매수를 하게 된다라고 쳤을 때에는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까지 내려갈 가능성을 보고, 이런 가능성을 보고 리스크 관리하시면서 이 차 매수 타점을 기다리셔야 됩니다. 이 오백삼만 원을 말씀드렸다고 해가지고 여기서 몰빵하시는 게 아니라 분할 매수 천천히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만약에 이 차 매수를 다 했다 하면은 한 사백육십만 원, 사백오십만 원 정도의 평균 단가가 형성될 것 같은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오십일선 기다리는 자리, 이 가격과 거의 비슷한 수준이기 때문에 뭐 내가 일 차 매수 오백삼만 원에 좀 하기 좀 꺼려진다 이러면은 오십일선에서 한번 비중을 태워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코인으로 아이큐 코인인데요. 아, 아이큐 코인도 정말 좋은 차트 흐름을 보여주곤 있는데, 어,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 삼천억대, 좀 많이 낮죠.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코인 중에 좀 낮기 때문에 타점을 잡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면 일 차 파동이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십오일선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횡보를 하게 되면은 내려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만약에 타점을 잡게 된다라고 쳤을 때 이 기준봉을 삼고 이 캔들 밑으로 내려왔을 때 오히려 큰 하락을 보여줬을 때 그 기회를 잡으셔야지, 중간중간 애매한 타점에 들어가면은 오히려 손실을 볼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뭐 손실을 볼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해서 매매를 하시면 안 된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기는 좀 어렵겠지만 중간중간에 비트코인이 반등이 나온다 이러면 한번 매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도지코인인데 시바이누하고 좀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기준봉을 잘 삼고 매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세이코인, 최근에 상승폭을 정말 많이 키웠었는데 업비트에 상장하고 나서 엄청난 상승을 좀 보여줬었죠. 게다가 이런 고가에서 거래량이 많이 터지지 않았다라는 것 자체가 추가적인 상승을 좀 염두에 둘 수는 있는데, 이제 좀 상승 각도가 좀 예전에 비해서 좀 낮아지긴 했죠. 왜냐면 작년에 이렇게 상승 각도가 가팔라졌고 그 다음에도 이렇게 가팔라지긴 했지만 조금씩 둔화되고 있어요. 그렇다는 거, 이 상승 각도가 조금씩 내려간다라고 치면은 결국에 하락으로 전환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세이코인 올라갈 가능성은 높습니다. 하지만 조금씩 리스크 관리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지 않을까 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는 수이코인과 더그래프 코인까지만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일단 수이코인도 세이코인과 마찬가지로 상장하고 나서 거의 V자 반등하듯이 상승폭을 엄청나게 키워갔었죠. 그런데 이전과는 다르게 계속해서 이 오십일선을 이탈하려는 움직임이 나오다가 반등을 크게 보여줬는데, 이제는 그 상승 각도가 많이 달라졌고 반등의 속도도 조금씩 낮아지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는 건 이 하락 추세가 이어진다라고 했을 때 이 삼각수렴 패턴에서 만약에 이 상승 추세를 벗어난다 이러면은 하단의 지지 라인을 좀 형성할 가능성은 좀 낮아졌습니다. 그래서 이 보조지표로 좀 보시게 되면은, 자, 수이코인의 보조지표인데 어, 일단은 일 차 매수 가격이 좀 애-, 이상하게 나왔네요. 제 보조지표가 좀 설정이 이상한가 본데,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일 차 매수를 여기서 했다라는 것 자체가 이 보조지표는 확률상 좀 떨어질 것 같습니다. 이 업비트에 상장된 지 얼마 되지 않아 가지고 데이터가 부족해서 이런 좀 수치값이 나온 것 같은데, 일단 뭐 매수 가격은 이천이백이십 원 이 밑에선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보여지는데, 제가 보조지표를 맹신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듯이 저도 이거는 참고용일 뿐이고 여러분들도 그냥 이거 보조지표 그냥 참고만 해보시고 매매 타점은 기본적인 지표를 활용해서 매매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뭐 이 보조지표는 그냥 공부용으로 일단 맞나 안 맞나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좀 확률이 높아진다라고 했을 때는 그 지표를 영상으로 한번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수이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승 추세가 좀 이어지곤 있긴 하지만 추세가 벗어났을 때에는 상당히 큰 하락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수이코인은 새로운 가격을 만들어냈던 날이 이날이죠. 일월 달인데 일월 달에 캔들을 하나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이 중간 가격이 보이실 겁니다. 거의 한 천육백 원 정도 될 것 같은데 이 가격까지는 좀 열어두시면서 매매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천 원 구간에서는 반등이 시원하게 나올 가능성은 높은데 하락을 했을 때는 천육백 원까지는 빠질 수가 있다. 이 가격 한번 기억해 주시면서 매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렸듯이 더그래프 코인입니다. 제가 더그래프 코인은 입이 닳도록 말씀드렸죠. 이백 원대부터 시작해서 중간중간에 타점 잡아드리면서 거의 이백 원에서 말씀드렸으니까 이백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챙길 수 있었던 그런 타점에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뭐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분들이 그냥 수익만 좀 챙겨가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말씀을 드렸던 거고, 중간중간에 뭐 타점이 나올 때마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는 좀 상승 각도가 좀 많이 달라졌죠. 게다가 거래량을 계속 늘려가면서 그리고 고점에서도 거래량이 두 번 연속 터졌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조정은 좀 염두에 두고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흐름을 보게 되면은 이 십오일선을 이탈하고 반등이 한번 시원하게 나와주기 시작했었는데 이제 이 십오일선 반등이 애매하게 나온다, 내일이겠죠. 오늘이 삼월 십구일이니까 이십일 날에 반등이 안 나온다 이러면 최대 오십일선이 올라올 때까지 조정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이 거래량이 터졌던 구간, 여기 보이시죠? 여기 캔들이 거래량이 터졌던 구간인데 이 시가까지 좀 내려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이런 타점에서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내려왔을 때 어디서 반등을 보이냐, 아니면 내일 캔들으로 봤을 때 양봉이 나오면서 반등이 나오냐, 이랬을 때 한번 접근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에서는 매매하기보다는 일단 관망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보조지표로 보시게 되면은 사백삼십오 원이 일 차 매수 가격이다 이렇게 좀 나와 있는데, 자, 아까 말씀드렸던 이 오십일선이 올라오게 되면 비슷한 가격대에 형성이 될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좀 맞는 좀 보조지표다라고 볼 수는 있겠는데 뭐 수익코인은 맞지 않았었죠. 좀 데이터가 부족해서 좀 그랬었는데요. 자, 그래서 더그래프는 보조지표를 활용했을 때 사백삼십오 원에서 시작해서 삼백오십삼 원까지 이 구간에서 한번 분할 매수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물론 거래량과 캔들의 모습을 봤을 때에는 이런 구간에서도 반등이 좀 시원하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한 오백 원대 내려왔을 때 한 사백팔십삼 원 정도 되겠네요. 사백팔십 원 정도 내려왔을 때 일 차 매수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내가 좀 안전한 자리에서 매매를 해보고 싶다 이러면 사백삼십오 원부터 시작해서 삼백오십삼 원까지 이런 자리 한번 기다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업비트 기준으로 했을 때 거래대금이 좀 높은 코인들, 그리고 리스크가 좀 없는 그런 코인들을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일단 비트코인이 지금 뭐 이 보조지표로 봤을 때는 구천이백만 원 정도까지 빠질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좀 나와져 있는데, 뭐 기본적인 것만 봤을 때에도 좀 차트가 이쁘진 않잖아요. 그래서 뭐 만약에 내가 비트코인을 일억에 물렸다, 아니면 지금 신규 매수를 해보고 싶은데 타점을 모르겠다 하시면 일단 반등이 나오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매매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줍지 않은 자리에서 매매를 하게 되면은 오히려 선물 투자가 좋은 거고, 선물 투자는 양방이 가능하잖아요. 내려왔을 때에도 수익을 볼 수 있고 올라갔을 때는 상방 포지션을 잡아서 수익을 낼 수 있는데, 현물 투자 같은 경우에는 이게 좀 어렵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이 선물 매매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현물 매매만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뭐냐? 오늘 말씀드린 코인들 타점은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리고 비트코인이 올라갈 가능성 이억과 삼억 이 가격대를 갈 수는 있겠지만 어느 정도 리스크 관리가 필요한 시점이라 오늘 영상을 찍어드린 겁니다. 자, 물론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타점들이 오진 않을 수 있어요. 오지 않고 바로 반등이 나오고 비트코인이 뭐 바로 뭐 칠천만 원 안 가고 팔천만 원 안 가고 이 이억, 삼억 갈 수 있는데, 리스크 관리가 없다라고 친다면 우리 구독자분들 뭐 내가 시드가 백만 원인데 이거 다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돈 잃지 마시고 천천히 좀 리스크 관리하시면서 조금씩 돈을 좀 모아가는 그런 좀 장기적인 플랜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들이 있어요. 자, 바로 뭐냐면은 지인들이 뭐 비트코인으로 뭐 오천만 원을 벌었다, 뭐 삼천만 원을 벌었다 이런다고 쳐도 무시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사람들이 수익 냈다고 해서 뭐 맛있는 거 사주지 않느나 그냥 자랑이다, 너 잘났다 라고만 하시고, 내가 나는 왜 못 내지, 이런 수익 못 내지, 좀 욕심 좀 부려볼까 이러지 마시고, 이런 지인분들은 좀 과감하게 손절하시면 됩니다. 맛있는 거 사주지 않으면 그냥 손절하면 돼요. 왜냐면 이런 지인분들이 뭐 수익 났다고 자랑한다고 치더라도 손실 나면 자랑 안 하죠. 손실 났다고 해서 뭐 징징대지도 않고 내가 수익 난 것만 말하기 때문에 이런 지인분들과 좀 친하게 지내서 좋을 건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내 투자 철학, 투자 철학 확실하게 하시고 리스크를 좀 줄여가면서 욕심도 조금씩 줄여가면서 하는 그런 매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좀 길게 촬영하게 되었는데 잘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내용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많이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